오늘은 내 일을 내일로, 앞에 내 일은 my way, 내가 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내가 본업을 이야기하고 이 본업을 내일로 연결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이것을 고민하는 우리가 창업 실패대학을 만들자라는 제목으로 오늘은 방송을 하겠습니다. 어제는 강주에 가서, 강주에 가서 그 점심 때부터 저녁 때까지 일하고 지금 서울에 올라와 있습니다. 대한민국 육 대 거짓말, 인터넷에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 육 대 거짓말. 목사는 내 이웃을 사랑하라. 의사는 환자의 생명과 건강을 최우선으로 하라. 법관은 법과 원칙에 따라 판결합니다. 검사는 무죄 추정의 원칙으로 조사하고 있습니다. 사기꾼은 지금 이거 안 사면 손해이고 큰일 납니다. 제가 사기치겠습니까? 기자, 단독 팩트체크. 이런 육 대 거짓말이 이 진짠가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가슴에 와 닿습니다. 그 중에 우리가 사기꾼이 이거 안 먹으면 큰일 못 끊어질 것처럼 이야기하는 이런 사람이 사기, 그리고 이거 내가 거짓말 치겠습니까? 이런, 이런 것들이 우리가 do less, 일을 하지 않고 lead more, 우리가 이끄는 방법, 그리고 내가 보여주지 않고, 내가 보여주지 않고 마케팅을 해갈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어제도 강주에서 한 네 팀, 다섯 팀 미팅하는 과정에 정말 가슴 아픈 일이, 왜 다단계를 만나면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이 망하는가. 그리고 다 죽여놓고 나는 한 번도 다단계를 안 했다는 게, 다단계를 공부를 안 했다는 것인지 피해를 안 줬다는 건지 알 수는 없으나, 우리가 리더, 리더는 잘못 끌어가면 사람 다 죽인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어제 강주를 가는 과정에 신문에, 한국경제신문에 오투오가 아니라 오포오라는 그 지에스 리테일의 승부수가 나옵니다. 오프라인을 위한 온라인. 우리가 온라인과 오프라인은 경계를 넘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우리가 여유가 있어야 되고, 오프라인에 있는 생각을 온라인으로 어떻게 넘겨갈 것이냐, 이것이 티에스 조조 프로그램입니다. 이 지에스, 지에스 마트도 실제로 매출액이, 매출액이 이렇게 십일조, 십일조, 십일조 정체되어 있습니다. 그 편의점끼리의 거대한 전쟁, 이 편의점은 그 커피숍하고도 전쟁하고 있고 영역을 달리하고 전쟁을 하고 있다고 말이에요. 우리가 옛날에는 집 없는 서름이 그 아파트 이전의 시대에는 방빼 그러면 방빼 이런 말 들어봤다 그 말이에요. 집 없는 서름은 오직 셋방살이가 서러웠으면 내 집 장만해서 이사 가던 날 부부가 부둥켜 안고 목 놓아 울었겠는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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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단어가 집 없는 서름을 대변하는 단어입니다. 근데 지금은 집 없는 서름이 주거 문화의 혁명을 일으킨 아파트 때문에 그 어떤 주인집하고 싸움이 슬픈 것이 아니라 집 없는 것 자체가 그냥 슬픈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옛날에는 그 집 하나 있으면 됐는데 삼십 년 전에 아파트에 들어가면서 자기야 내가 오 년 이내에 마당 있는 곳으로 나와줄게 그랬는데 실제로 아파트가 세계 문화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공화국 그러면 초창기는 일본, 그리고 지금은 전 세계 한국이 주도하고 있는 겁니다. 압구정 아파트가 일억에서 일억에서 삼십 년 만에 이십오억 이렇게 뛴 거 보면 아파트 한 동이 있으면 그 밑에 가게들은 다 먹고 사는 겁니다. 왜냐하면 옛날에 저는 광주의 충효동에 살았는데 광주 북구 충효동, 전라남도 광주시 북구 충효동이었습니다. 그때 제가 어린 날은 동구였는데 거기 충효동 그 지역은 광주에서 제일 넓은데 동이 거기에 인구수가 인구수가 천팔백 명 전체 마을이 한 오십 개, 육십 개 되는데 마을이 올망졸망 해가지고 그 수 전체 합힌 것을 아파트에 아파트 한 동이 차지하는 광주 그 거기에서 나오는 두암동이나 이런 동이 있는데 거기는 예비군도 어마어마하게 많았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돈 없는 서름, 네트, 코인, 방판에 나온 후 이전보다 그 이전보다 네트 이전에 코인 이전에 방판 이전에 그 이전보다 지갑이 슬프다. 다시 태어나면 다단계를 똑바로 하고 싶다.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세, 세모라고 하죠. 세가 머문, 그, 저물고 있다. 이천이십사 년이 가고 있는데 연말에 내일이 동지고 몇일 지나면 크리스마스고 그리고 신정이 됩니다. 신정이. 신정에는 가족들에게 좋은 선물을 보낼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다단계 방판하는 사람들은 그 유정란 사 먹을 이만 이천 원 넘는 사람들이 많더라 그 말이에요. 이상한 펀드에는 육백만 원을 땡, 가부 땡빛을 내서라도 하는 사람이 많은데 여기 이만 이천 원짜리는 돈이 안 될 것 같으니까 연초 사만 오천 원은 돈이 안 될 것 같으니까 해가지고 돈이 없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 이 한자는 이 한자는 편안할 편라, 편리할 때 편자입니다. 변소할 때 변자입니다. 이런 것을 전주 글자라고 하는데 두 가지 음으로 읽어주는 것. 편자, 변자. 우리가 변자 같이 쓰는 뜻은 뭐냐면 화장실에 가서 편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뚱땡쪽들 비만이 되면 변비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하-, 화장실이 편하지 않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숙변이 제거돼야 되고 숙변이 제거하는데 최고는 우리 사이트에 캐변이 있습니다. 세계 최고 효소로 만든 캐변입니다. 돈이 많으면 많이 먹을수록 좋은데 하루에 하나씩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 공복에 먹고 물 많이 먹어주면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 몸은 아까 몸이 편리해지기 위해서는 내가 변해야 내가 산다. 돈을 벌기 위해서는 잘 파는 사람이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잘 쓰는 사람이 성공한다. 우리 몸은 세탁기입니다. 세탁기는, 세탁기는 세 가지로 구성이 됩니다. 첫 번째, 물. 물로 세탁을 하죠. 그리고 세제, 그리고 공기의 마찰. 이 세 가지로 세탁을 합니다. 우리, 우리 몸도, 우리 몸도 우리가 인류에 섞지 않는 세 가지 물, 세제, 공기의 마찰로 우리가 세탁을 합니다. 우리 몸도, 우리 몸도, 그리고 이 세탁을 할 때 째, 때, 찌든 때를 뺍니다. 때를, 단순한 때를 뺄 때는 물 세탁을 할 수 있고, 찌든 때를 할 때는 세제까지 쓰는 겁니다. 근데 우리 몸, 몸 안에도 세탁을 할 때 물, 소금, 그리고 공기의 마찰로, 공기로, 공기로 청소를 해서 그 나가는 것이고, 몸 안에 있는 때를 당이라고 딱 하면 몸 안에 세탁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당은 그 물과 소금은 우리 몸을 청소하고 요로 나가고 당은 변으로 나가야 됩니다. 근데 이 글씨를 자세히 쳐다보다 보면 당뇨라는 단어가 보입니다. 당은 몸에서 다 양분으로 쓰고 썩어서 변으로 나가야 됩니다. 근데 당이 변으로 안 나가고 요로 나가는 현상을 당뇨라고 합니다. 그래서 당뇨를 제거하는 가장 원시적인 방법이, 가장 원시적인 방법이, 원시적인 디톡스가 소금을 변으로 보내는 겁니다. 소금을 변으로 보내는 현상을 우리는 설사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당뇨의 반대말은 가장 원시적으로 설사입니다. 그래서 뚱땡족들은 좋은 소금으로, 좋은 소금으로 그 일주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을 이 설사를 해주면 좋습니다. 이 설사를 할 때는 소금으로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소금을 일 리터에 두 스푼을 넣어가지고 빨리 마셔버리면 몸 안에 있는 연동운동에 의해서 숙변을 빼낼 수 있는 가장 원시적인 방법이 됩니다. 근데 이것보다 더 좋은 방법은 우리 사이트에 캐변을 먹으면 소금 먹지 않고도 이 설사로 유도하고 몸을 완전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왼쪽 표에서 가운데 그 검정선을 그어놓은 이유는 뭐냐면 인류에 썩지 않는 세 가지가 공기, 물, 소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치료 방법, 가장 좋은 치료 방법이 공기치료입니다. 이 공기를 공기로 장사할 수 있는 시대가 왔는데 공기로 치료할 수 있는 두 가지가 하나는 공기청정기고 하나가 이 연초 뜸입니다. 그래서 어제도 그 돈이 비싸서 하루에 한 개, 두 개, 세 개를 피지만 저는 어제 거기 광주에서 너무도 많이 공급해준 열 개 이상을 피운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몸이 이 혼을 하고 너무도 좋아진 거예요. 그래서 이 제품은 오메가쓰리 그리고 비타민C 이런 건강 기능성 식품하고 다르게 경쟁자가 없습니다. 어제는 서울에 또 지사가 나오고 광주도 지사가 나오고 해가지고 진짜 바빠지는데 전국을 이천이십사 년에는 시스템화 시켜가지고 최단 코스로 십만 명을 돌파할 수 있게끔 그 프로그램화를 하겠습니다. 저희 플로우는 회원에서 대리점을 찾아내기입니다. 이걸 프리미엄이라고 하고 우리가 공부 클럽을 만들자, 공부하자, 제목을 창업 실패 대학으로 그 법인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 여러, 여러분들이 이 아이콘들을 한 번씩 다 눌러봐야 됩니다. 하루에 한 번씩. 그리고 이 엔에프티 효소빵에 대해서 누르면 이런 그 블로그가 나옵니다. 엔에프티 효소빵은 총판런치 예정이며 왜 우리는 효소빵을 선택해야 할까요? 이렇게 만들어진 이것을 복사해서, 복사해서 카톡으로, 카톡으로 검명 이렇게 보내시면 우리 그 카톡에 들어있는 것 단체방에 제가 넣어놨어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 아는 사람에게, 아는 사람에게 그 피지에 대해서 내가 설명을 해야 되겠다. 그럼 여기를 복사해서, 창을 복사해서 카톡에다가 이렇게 넣는 이런 가장, 이것을 잘해야지 성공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오늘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남들한테 보내기 전에 오늘 여기 강의 끝나고 나면 수고하셨습니다가 아니라 여러분이 스스로, 스스로 무엇을 눌러서 꼬꼬닥 유정란을 여기를 눌러서, 눌러서 클릭을 한번 해가지고 이 창에 있는 이 블로그를 여러분들이 우리 거, 남들한테도 보내고 우리 거 검명방에다가 여기 우리 회원님들은 다 이것을 한 번씩 보내봤으면 좋겠어요. 이 끝나고 나면 이 블로그 점 네이버 점 컴 and 한태야 한태야 시리즈 이 유정란을 유정란을 양계 시리즈를 여러분들이 이걸 복사해서 이렇게 우리 검명방에 검명방에 여러분들이 이건 제가 넣은 것이고 제가 넣은 것이고 유정란 토탈 솔루션 공동구매 크로바 양계 유정란 초란 난각번호 이 번 이것을 여러분들이 그 이 강의 끝나고 나면 다 보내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아침 교육을 가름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